세공책입니다. 20대 때 첫 직장에서였습니다. 동기 중에 김땡땡이라는 친구가 있었습니다. 얼굴이 너무 대대하고 코도 생기다 만 것처럼 펑퍼짐했습니다. 배우 강부자 씨 닮은 얼굴이었습니다. 몸매도 뚱뚱하고 종아리는 씨름 선수 마냥 알이 굵은 무다리였습니다. 못난 친구였습니다. 세공책은 그 친구가 참 예뻤습니다. 성격이 부러웠습니다. 딸만 일곱인 집의 막내딸이었지요. 사랑을 많이 받고 자라 그런지 구김이 하나도 없는 사람이었습니다. 햇살에 잘 마른 이불처럼 가슬하게 사람에게 다가가고 늘 애교 섞은 말투로 사람과 관계하는 친구였습니다. 세공책에게 그 친구는 신인류였습니다. 세공책은 자존감 낮은 사람의 전형이었습니다. 그 시절 저 외모 보통은 됐었고 날씬했습니다. 성적도 좋았습니다. 동기 중 1등으로 입사했었고 성실하고 책임감 있었습니다. 김땡땡에게는 물론 지인들에게 칭찬도 듣고 부러움도 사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있죠. 세공책은 스스로를 못난이로 여겼습니다. 칭찬을 들으면 몸둘 바를 몰라 했고 사람에게 다가가는 게 숙제 같았습니다. 김땡땡의 이물 없는 인간관계를 따라하고 싶었습니다. 하이힐 신고 발레를 하는 것만큼이나 어려웠습니다. 김땡땡의 자신감 있는 태도를 배우고 싶었습니다. 벙어리 장갑 끼고 새치를 뽑는 것만큼이나 힘들었습니다. 연필님, 세공책 참 못났죠? <laughs> 노력하면 하이힐 신고 발레 할 수 있을 줄 알았습니다. 편한 하이힐을 찾으려 다녔고 발레도 열심히 배웠습니다. 포기하지 않으면 병어리 장갑 끼고 새치 뽑는 달인 될 수 있을 줄 알았습니다.
고급실로 벙어리 장갑 짜면 가능할 줄 알고 좋은 실 사기 위해 부단히도 애썼습니다. 연필리, 세공책 바보 멍충인 거 눈치채셨죠? 하이힐 벗고 발레하면 되고 벙어리 장갑 벗고 흰머리 뽑으면 되는데, 아이고 돌대가리 새대가리 세공책! 맞습니다. 세공책은 돌대가리 새대가리입니다. 얼굴에 세월길이 사통팔달로 뚫리고 나서야 겨우 알게 되었습니다. 김땡땡의 이물없는 인간관계나 자신감 만땅인 태도는 높은 자존감에서 나왔다는 것을요. 김땡땡은 자기를 소중히 여기는 마음이 그득한 사람이었다는 것을요. 김땡땡처럼 되려면 발레를 배우고 새치를 뽑을 게 아니라 자신을 사랑해야 한다는 것을요. 눈가에 난 길을 걷다 보니, 입가에 팬 길을 걷다 보니 알게 되었습니다. 이제 세공책은 자존감을 높이기 위해 하이힐도 벗고 벙어리 장갑도 벗었습니다. 대신 거울 앞에 섰습니다. 내 눈을 깊이 들여다봅니다. 이렇게 말합니다. 세공책 사랑해요. 존경해요. 믿어요. 사랑한다고 존경한다고 믿는다고 말하면서 나를 들여다보고 있으면 늙은 외모가 애처로워 가산점이 자동으로 부여됩니다. 진심에 진심이 답으로 쌓여 그 말들이 이루어집니다. 매일 합니다. 김땡땡을 닮아가고 있습니다. 언젠가 김땡땡 만나게 되면 자존감으로 맞짱 한번 뜨려고요. <laughs> 세공책이었습니다. 좋은 하루 보내세요.